진짜 이 모습을 그대로 담을 수 없다는 게 좀 한탄스럽거든. 진짜 한탄스럽고 개탄스럽다. Deplorable 하다고. 아름답지 않냐? 내가 이 universe 안에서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찬란하고 너무나 graceful, 너무나 감사할 따름이다. 조금씩 파도가 치면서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아. 그러면서 내가 이 현생에 존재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있다는 거, 내가 먹을 일용할 양식이 있고, 가서 누울 수 있는 가족이 있고, 가서 누울 수 있는 집이 있고, 내가 이끌고 있는 나의 dependents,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고, 그것만으로 나는 성공한 인생이 아닐까 싶다. 뭐 앞으로 더더욱 더더욱 나한테 나는 성공하고 더 승리하는 인생을 살겠지만 하나 확실한 게 있거든. 니들이 지금 현재 진짜 부자들도 불행한 사람 많아. 저기 고양이 보이지? 고양이도 지금 너가 짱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잖냐. 어? 너가 지금 현재 스스로 만족감을 못 느끼고 너가 불행함을 느낀다면 너가 부자가 되든 너가 어떠한 위치에 있든지 너는 반드시 불행하게 돼. 현재 스스로 만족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만족하라고. 지금 만족 못하면은 너는 앞으로도 좋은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것뿐이다. 오해하지 말아라. 너는 앞으로도 똑같은 그런 피해의식에 살게 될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만족하고 지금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 저기 그냥 난간 위에서, 응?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는 저 고양이 새끼 같이. 어?